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10월 첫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이번 주일부터 예배당 현장 예배를 재개합니다. 예배 시간은 오전 8시 30분과 11시 30분, 그리고 오후 2시 예배까지 세 번의 예배를 드리게 되며 각 예배마다 100명까지 선착순 신청을 받습니다. 예배 참석 신청은 매주마다 해주셔야 하며 매주 토요일 오전 9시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교회 홈페이지에서 예배 참석 신청을 할 수 있으며 홈페이지 신청이 어려우신 성도님들께서는 해당 속장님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수요 예배와 금요 기도회는 당분간 온라인 예배를 계속 유지합니다. 또한 예배에 참석하실 때에는 다음과 같은 부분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 중 면역력이 약하시거나 기저질환이 있으신 성도님들은 계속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려주시길 바랍니다. 교회에 들어오실 때 안내자의 안내를 따라 발열 체크와 손 세정을 반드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발열 체크 후 안내요원이 주는 손목 밴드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드리실 때에는 참석자 간 6피트 거리를 유지하여 스티커가 부착된 좌석에 앉아주시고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족들은 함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안전상의 이유로 당분간 자녀들과 동반하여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라며 자녀들을 두신 부모님들께서는 시간을 다르게 선택하셔서 예배를 드려주시거나 격주로 한 분씩 오셔서 예배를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오셨을 때 성도 간 인사는 목례로 대신하며 어떤 접촉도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교구 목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인연합 감리교회 총회에서 주최하는 40일 연합 부흥성회가 오는 10월 13일부터 11월 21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새벽 연합 부흥성회에는 이성철 담임 목사님을 비롯해서 6분의 한인감리교회 목사님들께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돌아가며 말씀을 전해주실 예정입니다. 이번 새벽 연합 부흥성회를 통해서 함께하는 모든 한인연합 감리교회에 위해 큰 은혜가 부어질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교회가 알고 싶다라는 제목으로 박윤 목사의 교회론 수요 특강 마지막 강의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주 강의는 교회 존재의 이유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이번 수요 특강을 통해 교회는 무엇이 되어야 하고 교회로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교회의 본질과 사명에 대해 배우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사랑나눔 운동 러브액트 팀에서 2차 무료 독감 접종 신청을 받습니다. 이번 2차 접종은 선착순 200명까지 받을 예정이며 보험이 있으신 성도님들께서는 가급적 보험을 이용해서 접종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교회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2차 무료 독감란을 클릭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사용에 어려움이 있으신 성도님들은 각 교구 목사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1차에 신청하셨지만 2차로 옮겨주신 성도님들은 별도로 신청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독감 접종과 관련한 문의사항은 한성근 권사나 박정우 전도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한 주간도 복음을 전파하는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